아, 에이, 장난 아니구나. 후문으로 갈까? 지금 후문으로 잡아줄지도 모르고, 정문이 많이 막히는 관계로 지금 후문으로 돌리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엄청나네. 여기 다 돌리는구나. 후문으로 가는구나. 알았어, 이놈아. 후문으로 갑니다. 후문으로 가면은, 아, 푸드트럭이 있습니다. 거기서 나는 맛있는 점심을 사겠습니다. 오전에 내가 여기 들어갔다 왔는데, 와, 여기 50분 만에 나왔는데, 얘네들 지금 <laughs> 저렇게 밀렸어도, 이게 기가 막힌 거는 4시 반이면 끝나요. 지금 저기 컨테이너 배, 아, 여기도 마찬가지네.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뒷길이 꽤 길다고. 아, 바닷가다.
또 어딜 싸돌아다녀?
쫙 밀려, 후문 쪽에 쫙 밀려 있는 거예요.
너지?
이야, 지금 이 밑이 바다 저런 식으로 다 돼 있다라는 건데, 지금 보이죠? 야, 저기 봐요. 저런 식으로 다 기둥을 세운 거라고. 지금 여기 기둥 세우고 이게 콘크리트 얹어가지고 한 건데, 야, 이놈들 다 계산해 넣었겠지? 왜냐면 이게 지금 8만, 4만 파운드짜리가 하나, 둘, 셋, 저 스팟에 얼마나 많은 무게를 견뎌내야 되냐고. 지금 바로 옆에서는 배 있죠? 배에서 지금 얘는 그 하역 작업하고 있어요. 쟤는 하차. 얘는 지금 내리는 거, 컨테이너 내리는 거 하고 있고, 바로 옆에는 지금 올라가죠. 쟤는 상차. 맞나? 아무튼 쟤는 이제 배로 올리는 거, 로드일 가능성이 많죠. 배로 싣는 거고, 여기서 말하면 export입니다. 수출이고, 지금 이쪽에는 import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 채시를 이게 그 40피트 됐다가 20피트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움직일 수는 있어요. empty로는. 근데 load를 받아서 이걸 폈다가 늘렸다 줄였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이 chassis, 그 이유는 서비스하고 emergency 있잖아요. 요거 두 개는 보통 요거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chassis lock pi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요 부분에 똑같이 이게 있어야 돼요. 요 부분에. 그래서 이거를 에어를 넣어 가지고 저 뒷부분을 이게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고장난 거예요. 그런데 이거밖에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가라는데 다른 데에서 얘를 가지고 와야 돼요. 보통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요거 두 중에 있는데 요거 이름을 지금 이제 까먹었네요. 이름을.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저쪽에는. 이거 우리 건데 요거 하나 내가 빼서 저쪽으로 가져갈 거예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풀어냈습니다. 요거. 자, 가져왔죠. 가져온 거 여기다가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세 개가 됐죠? 그래서 얘를 지금 이렇게 한번 늘려볼 겁니다. 얘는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가는 건데 지금 쟤를 늘리기 위해서 얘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이제 adjust 하면 제가 또 튀어나올 거예요.
전동 같은 뒷다리.
자, 제가 채시 고치고 부랴부랴 왔어요. 이 정도면 줄 굉장히 양호한 겁니다. <laughs> 오늘 라인이 깁니다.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 저쪽에서 받아야 되는데 꼭 헬라면 꼭이래. 아, 나 참. 뭐 피해 없지. 희한합니다. 여태까지 텅텅 놀다가 하나 찍고 가야지 하고서 <laughs> 그랬더니 찌 움직이네. 이제 차 한 대 빠져나간 거예요. 이제 이쪽에서 이제 컨테이너 하나 이제 빠져나간 겁니다. 이 시동을 꺼야 얘기가 되기 때문에 시동 끄고.
이게 지금 자기 게 아닌 거가 내려왔나 봐요. 아, 그게 아니라 지금 저쪽에 앞에 부분에 이렇게 돌출된 게 있어요. 그거를 지금 저게 안 했네. 저게 한번 꺾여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 됐네, 이제. 굉장히, 굉장히 착합니다. <laughs> 저 trucker가 잘못한 겁니다, 저거는. 다시 이제 꽂아주네요. 아, 또 뒤에 언니가 또 엄청 깐깐한 언니가 나와가지고 나더러 엔진을 끄랍니다. 왜냐면 내 차 뒤로 가서 확인을 하고 얘가 나를 가지러 올 거예요. 굉장히 순서대로 해주네요. 지금 나 해주고, 그 다음에 저 앞에 차 해주고, 내 뒤에 차 해주고, 이제 그럴 것 같습니다. 뒤에를 먼저 해주냐? 그러면 안 되지. 순서대로 해야지, 이놈아. 어? 네가 엄마 하면 되냐? 얘가 이렇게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위에서 컨테이너를 찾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지. 컨테이너 위에도 번호가 있습니다. 얼른 와. 나 이제 해줄 거고. 어? 야, 어디가? 내가 먼저 한다. 나 이런 씨. 내가 지금 저 앞차 해주러 가네. 야, 내가 먼저 왔거든. 컨테이너 하나당 4개의 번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진행 방향이 이쪽이기 때문에 저 뒤에서 0번부터 이렇게 100번으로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컨테이너 하나당 4번호이기 때문에 왜 4번호를 주냐면은 여기 중간에 20짜리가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 20짜리를 기준으로 해서 그 번호를 줘요. 20짜리는 홀수 번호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load 받았을 때 300, 저처럼 330이다 그러면 40ft, 예, 짝수 번호, 40feet이에요. 40feet. 그리고 뭐 331이다, 335다 이러면은 그 홀수 번호잖아요. 그건 20feet짜리 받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컨테이너가 이렇게 한 대가 있으면 요 사이에 20feet짜리 들어가는 요 사이에 번호가 홀수 번호가 되죠. 그죠? 그리고 요 빈자리, 또 여기 컨테이너 하나가 더 놓여지게 되면 요 사이사이가 또 짝수 번호가 되겠죠. 그러면 그 여기도 짝수 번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짝수 번호는 컨테이너 40Ft의 중간에 와 있고, 20feet 홀수 번호도 이제 찾아보시면 중간에 와 있게 되니, 뭔 소리야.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찾아서 내가 번호가 몇 번이다. 그러면 여기 스타트 되는 번호가 몇 번이다라고 하면 곱하기, 나누기 4 하면 됩니다. 나누기 4. 그러면은 내가 몇 번째가 내 컨테이너가 있는지 그걸 대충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은 또 산수가 조금 되네요.
나 어땠어?
제가 왜 이렇게 껌을 이렇게 씹고 있냐면은 아침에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도시락을 안 갖고 와가지고 오다가 회사 앞에서 그 멕시칸 애들이 이렇게 길거리에서 파는 게 있어요. 옥수수로, 브리또가 아니고, 그 옥수수를 이렇게 돼가지고, 뭐더라? 까먹었네요. 하여간 옥수수 이렇게 해서 안에다가 옥수수 넣고 뭐 beef도 넣고 치킨도 넣고 이렇게 해서 만든 거 있어요. 굉장히 싸요. 내가 미국 처음 왔을 때 1불에 먹었는데 지금은 2불 50이 됐네요. 두 개 사서 먹었어. 먹은 게 아니라 이제 사가지고, 아유, 사갖고 놨더니 냄새가 얼마나 고소하게 나는지. 그래서 한 개를 다 먹었어요, 아침에. 아침 잘 안 먹는데. 그랬더니 배가 불러가지고 죽겠어요. 그래서 소화시키느라고 껌을 좀 씹고 있는 중에 따말레, 따말레. <laughs> 따말레. 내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러는 거 아니야!
자, 오늘은 좀 약간 멀리 왔는데요. 여기서 empty를 픽업하지 않고 다른 주소를 줬어요. 글로 가서 empty를 픽업하라 그러는데, 새로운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쪽 지역은 no truck zone이 많아요. No truck route이 많아. 그래서 저도 옛날에 여기서 거의 한 300불 정도 티켓을 끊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commercial은 티켓이 세요. 이게 저쪽 이제 산, 여기 내가 맨날 오면서 이쪽 산 한번 좀 가보고 싶었는데, 산 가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 산을 가로질러 가네요. 제가 구글맵을 보니까. 근데 이게 truck zone인지 truck route인지 아닌지는 내가 모르겠고, 아, 없는 truck route 못 가네. 여기 못 가게 돼 있네. 오케이, 일로 가. 저기 보이죠? 트럭 못 가게 돼 있다고. 다 일로 돕니다. 아, 참, 씨. 다시 저 freeway 타고 가야 됩니다. Freeway 타고. 일로는 못 가니까, 우리는 no truck zone이 있기 때문에 절로 가면은 안 돼요. 새로운 길 갈 때는 아주 조심해서 가야 돼요.
25065. 다행히 여기는 Excuse me, ma'am. Hello. Truck entrance. Where is the truck entrance? 여기서 언니가 너무 일찍 왔다입니다. 지금 저기 parking해야 되는데 여기 dock이 하나예요. 근데 저기 53풋짜리가 parking하고 있네. 그래서 일찍 왔다고 11:30인데 지금 10시예요. 그러니까 좀 기다리라고. 제가 뭐 1.5 hour 걸린다니까 딱 시간 딱 맞네. 딱 맞네. <laughs> 야, 여기 아주 깐깐합니다. 깐깐해. 여기인데 여기 백인 할머니가 앉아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 10시에 왔잖아요. 10시. 그래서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11시쯤 지금 가가지고 paperwork를 했더니 너는 appointment 11:30래요. 그래서 알고 있다고 그랬더니 너 too early 왔다는 거야. 그래서 <laughs> 야, 30분 왔는데 그러냐 그랬더니 아, 너 하면서 기다리래. 11:30에 오라는 거야. 야, 1분 1초도 저걸 안 주네. Oh my god. 그래서 제 앞에 차 나가는데 제 나가길래 나 여기다 댈까 그랬더니 오케이, 자기네 30분 lunch time 갖고 이제 들어오래요. 그러면 11시 30분 딱 되는 거야. 야, 얘네 끝내주네. 진짜 대단해. 어? 제가 저기 지금 이게 보이나 모르겠네. 이렇게. 저기 지금 제 나오는 거 보여줄게요. 제 나오잖아요. 제가 지금 11에 끝난 거예요. 11에. 11 지금 8분 됐네. 제가 끝난 거야. 그래서 자기네 이제 lunch time 가는 거야. 내가 물어보고 왔거든. 저기서 사무실에서 안 돼가지고 여기 일하는 애한테 물어보고 왔더니 lunch time 갖고 30분에 되라는 거야. 아, <laughs> long 같은 거 할 때는 한 시간이 뭐야. 하루 일찍 가고 뭐 어떤 때는 막 그러는데 여기는 1분 1초를 용납을 안 합니다. 저 친구 이제 오네. 저 친구 때문에 내가 dock이 하나여서 뭐 이렇게 삑삑거리냐. 저 친구 때문에 내가 못 들어갔다고. 자, 이제 나 들어갑니다. 이거 하나 하고. 또 되나? 자, 너 뭐 실고 가? 어디로 가냐? 너는 이놈의 새끼야. 뒤에 뭐 실었나 봐야 되겠다.
Your seatbelt is unbuckled.
여기는 뭐 시멘트 뭐 이런 거네. 그러니, 야, 근데 저, 그렇지, 밑에만 쫙 깔렸지.
Your seatbelt is unbuckled.
밑에만 쫙 깔렸다, 그냥. 나 트럭.
Your seatbelt is unbuckled.
알았어. 여기 다 왔는데 뭐 seatbelt 매라 그래. 여기 이거 하는 건데.